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예, 그 이유는 오늘 소개해드릴 악기가 한국의 가야금과 닮은 일본의 전통 고토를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. 제가 무릎을 꿇고 있는 이 자세가 바로 일본 전통 고토의 연주 자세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여기 보이는 이 고토의 정교한 모형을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본 고토와 우리나라 전통 가야금의 그 차이점을 비교해보자면, 일단 이, 우리나라의 가야금은 열두 줄인 반면에 일본의 고토는 열세 줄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 이렇게 악기의 머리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다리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나라의 전통 가야금이 악기를 무릎에 올려놓고 연주하는 데 비해서 일본의 고토는 이렇게 악기를 연주자의 앞에 바닥에 놓고 연주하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아랫부분에 다리가 달려 있습니다. 또한 이것은 그 고토의 지라고 하는 것인데요. 그래서 안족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. 그 우리나라 신라금이 일본에 건너갈 당시에 안족과 비슷한 이렇게 아치형을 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고토의 머리 부분을 열어보시면 조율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조율기도 달려 있고요. 밑에 부분에 보시면 음, 가야금의 부들이 있어야 될 부분에는 이렇게 줄을 네 줄 두 조, 다섯 줄 한 조로 줄을 꼬아 올려서 두 묶음으로 말아놨습니다. 그리고 가야금과의 큰 차이점이라면 음, 이 고토는 악기의 소리를 강하고 맑고 여운을 짧게 하기 위해서 악기의 안쪽에 보이진 않지만 두 개의 칸막이가 쳐져 있고요. 이것은 일본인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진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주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. 연주 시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가야금은 맨손으로 연주하는 반면에 일본의 고토는 오른쪽 세 손가락에 이렇게 피크를 같이 생긴 스메라는 도구를 끼는데요. 이것은 기타를 연주할 때 쓰는 피크이고요. 스메라는 기구는 앞쪽으로 네모나게 튀어나와 있는 모양이 그 일반적인 모양입니다. 이것 또한 악기를 연주할 때 소리를 맑고 강하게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. 네, 그럼 오늘은 일본의 십사 면 전통 고토를 소개해드렸는데, 그 요즘에는 이 고토 이외에도 개량이 되어서 현이 많은 고토들이 연주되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